안녕하세요, 김고입니다. 오늘은 주택을 매매하러 가거나 분양 모집 공고를 보게 되면 전용면적, 공용면적, 서비스면적, 실사용면적, 공급면적, 계약면적 등 한 집에 무슨 면적이 이렇게도 많을까 할 정도로 여러 면적이 있어 머리가 아파오는 경우가 있는데 오늘 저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면적은 전용면적입니다. 전용면적은 공동주택에서 각 세대가 독립적으로 사용하는 공간을 말하며 거실, 주방, 화장실, 안방 등의 집 내부 공간이 전용면적에 포함됩니다. 우리가 흔히 베란다라고 말하는 곳은 정식 명칭은 발코니이며 발코니는 바닥 면적으로 계산되지 않아 전용 면적에서 제외됩니다. 두 번째 살펴볼 면적은 공용 면적입니다. 공용 면적은 집합 건축물에서 여러 세대가 공용으로 함께 쓰는 부분의 면적을 의미합니다. 또한 공용 면적은 지상층의 공용 면적인 주거 공용 면적과 기타 공용 면적으로 나눌 수 있는데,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에 따르면 주거 공용 면적은 엘리베이터, 계단, 복도, 현관 같은 지상층의 공용 면적을 주거 공용 면적으로 규정하고 있으며, 기타 공용 면적은 주거 공용 면적을 제외한 지하층, 관리사무소, 노인정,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 등의 공용 면적을 그 밖에 공용 면적으로 구분해 표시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살펴볼 면적은 서비스 면적입니다. 서비스 면적이란 건설 사업자가 제공하는 면적으로 외부와 접하는 앞뒤 발코니, 우리가 흔하게 이야기하는 베란다처럼 덧붙여주는 면적을 말합니다. 서비스 면적은 용적률, 전용면적, 공용면적, 분양면적, 계약면적 등 어디에도 포함되지 않은 면적이어서 서비스 면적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살펴볼 면적은 실사용 면적입니다. 실사용 면적이란 우리가 일상에서 흔히 이야기하는 실평수를 뜻하며 전용 면적의 서비스 면적을 합한 면적을 의미합니다. 좀 더 쉽게 표현하자면 세대 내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모든 바닥 면적을 실사용 면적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서비스 면적이 넓으면 실제 전용 면적보다 실사용 면적을 더 넓게 사용할 수 있으며, 같은 평수의 아파트인데 하나의 아파트가 유독 넓어 보이는 이유는 서비스 면적으로 되어 있는 발코니 부분을 확장해서 실사용 면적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로 살펴볼 면적은 공급 면적입니다. 공급 면적은 전용 면적과 주거 공용 면적을 합산한 것으로 일상적으로는 분양 광고에서 흔히 사용되는 분양 면적을 의미하며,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이십사 평형, 삼십이 평형 등으로 사용되는 평형의 공급 면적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알아볼 면적은 계약 면적입니다. 아파트 등이 분양할 때 사용되는 면적으로 공급 면적, 그 밖에 공용 면적, 지하 주차장 면적을 합한 면적을 말하며 공동주택의 분양 계약서에는 위 면적을 구분해서 표시해야 한다고 합니다.